우리고장 역사문화 탐방 경남 어디까지 가봤니? 오늘 찾아갈 곳은 바로 남해입니다. 이 남해하면 아름다운 다리가 많기로 유명한데요. 우선 제 뒤에 보이는 이 남해대교, 그리고 최근에 완공이 된 노량대교, 그리고 한국의 아름다운 길 삼천포 창선대교까지 이렇게 다리 부자인 우리 남해에서는 어떤 역사와 문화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남해 역사 탐방의 첫 번째 목적지는 바로 이락사입니다. 선생님, 일단 이곳 이락사와 더불어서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이곳이 어딘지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예. 음. 예, 뭐, 예. 이락사는 이제 이순신 장군이 떨어진 음, 그런 자리다 해가지고 거기 사- 세운 사당을 이야기하고요.
음, 네.
요 일대를 다 통틀어서는 정식 뭐 남해 관음포 이충무공 유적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어, 남해 군에서 붙이기는 이순신 순국공원 이렇게도 해놓았습니다.
아, 네.
예.
아, 그럼 오늘 이곳에서는 이순신 장군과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많이 나눠볼 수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일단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저희 뒤에 있는 아주 큰 이 비인데요.
예.
이게 뭔가요, 선생님?
어, 이게 이제 뭐 싸움이 지금 급하니까 내가 죽었다는 것을 알리지 마라.
음.
이렇게 한 그 이순신 장군의 마지막 말씀을 이 돌에 새겨 놓은 거죠. 예, 예.
아, 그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그 하셨던.
아, 말씀을 잘하셨는데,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마라.
네.
맞는데 그 알리는 대상이 적이 아니고 우리 편이었어요.
네, 네. 네. 저, 아, <gasps>
우리 편이 알면은 새벽에 한참 싸우고 있는데 자기 대상이 죽었다는 걸 알면 사기가 어떻게 되겠어요?
네. 아, 떨어지죠.
예, 떨어지죠.
네.
그래서 이제 그걸 숨기고 본인도 그러고 숨기고 새벽까지 이제 다른 사람이 이제 북을 쳐가면서 그렇게 이제 살아있는 것처럼 해가지고 마지막까지 이제 승전으로 이- 이끈 거죠. 예.
아. 네, 선생님, 이 비는 뭔가요?
예, 이 그 천구백오십 년 전쟁 중에 이 남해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여기를 가꾸었다는, 그 길을 만들고 이제 길을 내고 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음.
리충무공 전적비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요 이사, 이락사는 나중에 다른 뭐 역사가 있지만 어쨌든 관음포 그 다음에 천망대로 이어지는 이거를 가꾸고 이제 기념 기렸다. 남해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이제 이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음.
다음은 이순신 영상관으로 발걸음을 옮겨봤습니다.
예, 예.
네, 선생님. 여기서 또한 이순신 장군에 관한 이야기를 안 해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그 전에 이순신 장군이 어디서 태어났는지 혹시 아시는지?
제가 사실 어, 앞서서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거를 어느 정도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선생님께서 어, 서울내기라고 하셨어요. 서울 맞죠?
예, 맞습니다.
<laughs> 네.
서울 건천동이라는 데서 태어나가지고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 어, 그, 보통 사람들은 이게 이제 대부분 이 남쪽 지역에 어느 주로 이쪽에서 활약을 하셨으니까 남쪽 지역 어디에선가 태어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은 지금 현충사가 있는 아산에서 태어났거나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서울에서 태어났고 아산은 또 뭐냐 하면은 어 여기가 부모님이 이제 그 윗대 선조들이 대대로 살아온 말하자면은 이제 옛날 개념으로 봤을 때 고향이 바로 아산입니다.
네. 네. 음.
예.
아, 그러면 이순신 장군께서는 이곳 남해에는 얼마 정도 머무르셨나요?
예. 아, 이제 여기에 그 시신이 이제 그 육지에 올라오셔가지고, 어, 저기 지금 충렬, 그러니까 한 삼 개월 정도 머무시다가 그 명량해전, 그 이제 전세를 완전히 반전시킨 진도 앞바다에 가서 계시다가 그 이제 말하자면 지금 개념으로 하면 노제를 지내고 그 다음에 충남 아산, 그 고향의 선산, 고향이고 선산이 있는 충남 아산으로 가서 모셔졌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선생님, 일단 또 저희 뒤에 있는 곳이 바로 이 영상관이잖아요.
예, 예.
이곳에서는 또 어떤 볼거리가 있는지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네.
어, 어른들도 그렇고, 이제 뭐 저도 마찬가지고 이 노량해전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것 같지만 또 그렇지는 못해요. 어, 특히 이제 젊은 친구들, 어린 학생들은 더 그러는데, 여기에서 안다 하더라도 여기 들어와 가지고 한 이십 분 정도 이렇게 동영상을 보여주는데 굉장히 실감이 날 뿐만 아니라 또 그렇게 보면 또 다른 맛이 있기 때문에 기회가 되면은 한번 여기에 들렀다가 저기 이제 천망대까지 한번 걸어가 보면은 훨씬 더 생생한 느낌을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강추합니다.
네. <laughs> 자, 저희가 이제 이락사 앞에 네, 섰습니다, 선생님.
예, 예, 예.
현판에 이락사라고 적혀 있는데요.
예,
네, 보니까 안에 비도 있는 것 같고, 선생님.
맞습니다.
네, 뭔가 사당 같은데 맞나요?
예. 음, 예, 이름은 사당이죠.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이 어, 목숨을 잃고 떨어진 자리에 그를 기념해서 세운 사당 뭐 이런 뜻인데요.
음.
어, 근데 이제 사당은 아니고 비석을 모셔, 말씀하신 대로 비석을 모셔놓고 있습니다.
네.
비석은 어, 그 후대에 그 조선왕조의 명령을 받고 이순신 장군의 이제 일대를 이제 이렇게 적어 놓은 그런 기록으로 알고 있습니다.
드디어 저희가 천망대에 올라섰습니다. 여기 올라서니까요, 선생님, 남해 바다가 한눈에 다 들여다 보이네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저기가 바로 이제 순천 여수로 들어가는 그 길목이기도 하죠. 예, 여기가 이제 뭐 아까 말, 말씀드린 대로 이순신 장군이 마지막으로 목숨을 잃으시고 무태에 올라오신 자리인데, 당시에 이제 여수 순천, 순천에 포위되어 있던 이순신 장군에게 포위되어 있던 왜적이 어, 사천에 우리 조선 명나라 연합군을 이긴 그 사천 왜적한테 그 구원을 요청하는 배를 보냅니다.
네.
근데 철통같이 에워싸고 있는데 어떻게 들어갔을까, 빠져나갔을까?
음.
그 명나라 군사의 수군 제독이 보내준 거예요. 뇌물을 받고.
음.
그랬을 때 이제 이순신 장군이 잘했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엄청나게 화를 내면서 나는 이 왜적을 하나도 살려 도, 돌려 보내줄 수 없다.
네.
이런 각오를 비칩니다.
음. 네. 음.
이, 이것이 이제 노량해전의 어, 시작이고, 또 이것이 나중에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있지만은 이순신 장군이 그야말로 목숨을 바치게 된 어떤 그 조선의 자신의 조국에 대한, 그리고 자신의 백성에 대한 사랑, 음, 이것이 이제 밑바탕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렇군요, 선생님. 그때와 지금의 바다 모습은 조금 달라졌지만 그래도 이렇게 천망대에 올라서서 그때 우리 이순신 장군께서 생각하셨던 나라 사랑하는 마음과 또 백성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께서 되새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그렇, 그렇겠죠.
네. 음.
어, 그리고 여기 해질녘에 오면은, 어, 그 석양에 이제 이 바다가 붉게 물들어 가지고 좀 더 어떤 자기 마음먹기에 따라 처연한 느낌이 좀 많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때가 더 분위기가 더 좋, 좋습니다. 예.
음, 네, 네.
남해 역사 탐방 두 번째 장소는 바로 남해 유배 문학관입니다. 선생님, 일단 저희가 문학관 안에 들어가기 전에 유배에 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볼까 해요.
예. 예, 예.
유배란 어떤 형벌인가요?
어, 유배는 이제 어떤 특정한 지역에 보내가지고 거기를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건데, 지금 우리 현대적으로 보자면은 현대에서는 벌금형, 그 다음에 가두는 징역형, 징역이나 금고형, 그 다음에 이제 목숨을 빼앗는 뭐 사형, 그러니까 이제 생명형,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당시에는 이 유배를 보내면서 다른 거를 이제 병행시켰어요.
음. 그렇죠. 네. 네.
이제 그러니까 보내기 전에 곤장 백 대를 쳐라든지, 뭐 가서는 어떤 뭐 군역에 종사하라든지 이런 식으로 그 병, 그 병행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음. 음. 이곳 전시관 안에 보니까요, 선생님, 다른 나라의 유배 문학도 적혀 있는데요.
예.
어, 이렇다면 이 유배 문학이라는 것이 선생님, 문학의 한 장르로 인정을 받았다는 건가요?
어, 그렇죠.
음.
유배 문학이라는 것이 어, 유배 상태에서 창작이 된 이런 의미에서 이제 장르로 인정을 받고 있죠. 예.
음.
그게 이제 어, 이 유배 문학 이게 이루어지는 거는, 문학은 어차피 이제 글로 쓰는 거잖아요.
네.
그럼 글로 쓰려고 하면은 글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나름대로 이제 지식을 갖춰야 되는 어떤 이제 전제가 되는데, 유배를 가는 사람들은 대체로 큰 죄를 저질렀던, 그 이제 반역, 뭐 모반, 아니면 임금의 뜻을 어긴다든지 뭐 이런 것들, 정치범이 많았던 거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학문을 갖춘 사람들이 많았던 것이고, 그러니까 조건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유배라는 조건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소통이 단절되는, 그 과거 자기가 이루어져 왔던 모든 관계가 단절되는, 그 혼자 동, 외따로 떨어지게 되는, 그리고 그것도 아주 좋은 조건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열악한 조건으로 떨어져 가지고 관계가 단절되는, 이 속에서는 어떤 그 옛날에 있었던 모든 관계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지금 이 처지에 대한 어떤 어, 골똘한 어떤 외로움, 그 외로움에 대한 처절한 각성, 이런 것들이 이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또 더 나아가서 이제 세계에 대한, 자기를 둘러싼 세계에 대한 이제 그
네. 네. 음. 음. 네. 음. 네.
성찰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대단한 어떤 문학이 발생할 수 있는 토대가 될 수 있는 거죠.
네.
본인에게는 처참하고 괴롭고 외로운 거지만은 그 외로움을 딛고 또는 외로움을 깨면서 어떤 아름다운 문학, 위대한 문학이 이제 생겨나는 어떤 이런 이제 뭐라 하나 이제 이율배반적인 음, 뭐 그런 게 이게 이제 담겨 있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아. 남해 역사 탐방의 마지막 목적지는 바로 남해 물건 방조 어부림입니다. 네, 아우 선생님 이름이 기네요.
그러네요.
네, 어떤 뜻인지 잘 모르겠거든요.
예. 예, 예.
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예, 이 물건이라는 지명 자체가 굉장히 물건인데요.
네.
그러니까 물건은 어쨌든 그냥 지명일 뿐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방조 어부림이 남는데, 방조는 바닷가에 조류를 막아준다 이런 뜻이고, 어부는 어, 붙을 붙자 써가지고 고기를 붙여준다 이런 뜻입니다.
음. 아.
예, 이 마을 숲이 조성되고 이렇게 하면은 어, 그 밑에는 고기들이 살게 됩니다.
음.
물고기들이. 어떻게 살게 되느냐 하면은 마을 숲이 조성되고 나면은 여기에 그늘이 지고, 그늘이 지게 되면은 어, 물풀들이 안에 잘 자라게 됩니다.
네, 네.
바다 물풀. 그 바다 물풀에 고기들이 알을 낳아요.
음.
산란을 하지. 거기에서 물고기들이 계속 자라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한번 해놓으면은 그 자리로 계속 이제 어른이 된 물고기들이 알을 낳기 위해서 다시 찾아오고 다시 찾아오고 하면서 여기가 어, 수산 양식, 수산 자원의 보고가 되는 거죠.
음.
이제 그런 기능을 하기 때문에 아까 이야기했던 물고기 어자에다가 붙을 부자를 써서 어부, 어, 요런 뜻이 이제 바로 그 여기에서 나온 거라고 볼 수, 봅니다.
아. 음. 아. 아, 저는 이 마을 숲이 우리 사람들을 위한 공간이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그것이 아니라 이렇게 자연을 위한 또 물고기를 위한 휴식처도 되는 곳이네요.
음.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 돌고 돌고 도는 건데 물고기들을 위한 휴식처가 되면은 또 거기에서 고기를 듬뿍 잡게 되고, 그거는 결국 또 이제 사람을 위한 것이 되는 것이고.
어, 정말 네. 음. 음. 아, 그쵸. 음.
이제 그런데 지금은 크게 봐서는 이 기능을 하면서 어, 상림이 이제 다른 지역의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효자 노릇을 하는 것처럼 여기 물건 방조 어부림도 어, 요 동네 분들, 남해 분들만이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 오는 분들까지 이쪽으로 끌어들임으로써 이제 남해가 조금 더 많이 풍성해지는 어떤 그런 효자 노릇을 단단히 하고 있는 거죠.
네.
더 크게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네. 남해 바다 한가운데 자리한 지역 남해. 이순신 장군의 마지막이 되었던 곳이기도 하고요. 유배문학의 배경이 되기도 했습니다. 남해 곳곳에 숨여있는 사람과 역사 이야기 어땠나요? 저희는 남해에서의 역사 탐방을 마치고 경남의 또 다른 이야기를 찾으러 가볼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